오늘은 멜레멜레 섬을 연구하자 한번 미션 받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1, 2는 먼저 까서 한번 1, 2의 보상과 미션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멜레멜레 섬을 연구하자 1은 포켓몬 10마리를 잡는다. 보상은 알로라 꼬렛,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 선물 3개를 보낸다는 보상이 몬스터볼 10개, 노멀타입 포켓몬 5마리 잡는다는 보상이 연구수예요. 그리고 전체 보상으로는 파인 열매 10개, 500XP, 별의 500. 그리고 멜레멜레 섬을 연구하자 2는 야생 포켓몬의 고스네시악 한 장을 찍는다. 보상은 라즈 열매 5개, 나무 열매 7개를 사용하여 포켓몬을 잡는다. 보상 슈퍼볼 10개, 포켓몬을 10마리 잡는다. 보상 코코굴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스. 자, 그냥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잡았네요. 계좌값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5, 90 남기도록 하고, 다음 또 연구스고요. 367짜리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자, 잡았고, 개체값은 88. 세 번째 연구스. 이번엔 알로라 레트라네요. 그레이트. 하나, 둘, 셋. 나왔고, 한 번 더. 그레이트. 하나, 둘, 셋. 다 잡았네요. 자, 개체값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5, 9, 2. 자, 이것도 남겨두고, 자, 그리고 마지막 전체 보상은 프리미엄 배틀 패스 1개, 별의 모래 1000개, 그리고 1000 XP를 얻었네요. 자, 이렇게 뭐라 뭐라 하고 네 번째, 선물을 5개 보낸다. 포켓몬 15마리 잡는다. 레이드 배틀에서 1회 이긴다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